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알리 익스프레스에서 택배가 왔네요. 한참 기다렸는데 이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아직 모르고요. 나는 돈을 지불했는데 쓰레기가 왔다. 두 번째 시간이에요. 두 번째 시간. 자, 한번 볼까요? 뭐가 왔는지 기대가 되는데. 뭐가 나왔을까? 드디어 개봉. 오, 뭐가 이렇게 많아. 야, 이거 씨. 야, 한꺼번에 이거 뭐야? 한꺼번에 다 준 것 같아요. 따로따로 주문한 것 같은데. 하나씩 개봉을 해볼게요. 이게 뭐야? 이거 뭐 C형 타입에 뭐 이걸 뭐라 하지? 이런 거. 이걸 뭐라고 하는지 까먹었어요, 제가. 이름을. USB. 예. 꼽고 하는 거예요. 뭐 여러 가지 충전도 하고 뭐 하겠죠. 그리고 여기 마이크로 SD 카드 이것 때문에 산 것 같아요. 노트북에 껴가지고 마이크로 SD 카드 사용도 하고 또 충전도 하려고 산 것 같아요. 이런 게 하나 들어가 있네요. 자, 두 번째는 또 무엇이냐? 뭐가 들었을까요? 비트 22mm. 이거, 이런 게 들어가 있네. 사실은 제가 이건 22mm 포스너 비트잖아요. 이게 22mm라고 해도 저는 이게 조금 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거 8mm 같아요. 이거 10mm나 12mm가 와야 좋은데 어쩐지 엄청 싸다 했습니다. 이거 잘못 산 것 같은데 어쨌든 써먹어 보겠고, 다음엔 또 뭐가 왔을까? 짠! 오, 이것도 비트인데? 형도 6 곱하기 22 곱하기 120. 이거.
아, 이것도 이거 넓게 깎는 거죠. 이렇게 홈 같은 거 넓게 깎는 건데, 아, 이것도 엄청 싸다 했더니만, 아, 만듦새가 형편이 없네요. 진짜 정말 쓰레기가 왔네. 지금 이 세 가지 중에 <laughs> 제일 쓰레기. 이걸 내가 왜 샀지 이거. 아, 이거 만듦새가 진짜 형편이 없어요. 아, 너무 싸구려 쓰레기가 왔어요. 아, 잘 산다고 해도 이런 게 오네요. 아, 실패네요 이거는. 야, 이건 또 뭐냐. 오, 이번에도 비트가 왔네요. 오, 이건 묵직한데? 우와, 패턴 비트 같네요. 우와, 여기 베어링 요 위에 달렸고, 요 아래에 여기 베어링 달렸죠. 이건 좀 비싸게 주고 산 것 같아요. 근데 사진에는 진짜 이쁘게 나왔는데 실제로 보니까 광택도 별로고, 사진으로 보니까 엄청 잘 나왔네. 근데 실제로 제 눈에 보면은 아, 생각보다는 좀 별론데, 이쪽 이런 데가 굉장히 미려하게 나왔어야 되는데 좀 거칠거칠하네요. 아, 조금 실망이네요. 조금 실망. 베어링 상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걸 이제 패턴, 복사 같은 거 할 때 이런 거 쓰죠. 이것도 사용기 한번 올려볼게요. 2만원 그 이상 원저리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가격은 잘 기억이 안 나요. 거의 이게 보름에서 한 달 전에 한 거거든요. 보름에서 한 달. 지금 이 두 개는 완전 쓰레기인 것 같고요. 이거는 써봐야 알겠고, 이런 건 다 이 정도 수준이죠. 이런 거는. 자, 오늘 익스프레스 개봉기는 여기서 마치는데, 제일 실망스러운 게 이거예요. 이건 만듦새가 정말 형편이 없네요. 잘 갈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두 개는 좀 쓰레기가 왔습니다. 아, 약간 실망인데요. 계속 여기 익스프레스에서 올 건데 다음에 또 언제 올지 모르겠는데 또 한번 기대해 보죠. 네, 오늘은 이상 마칠게요. 아, 그리고 구독 한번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